무릎 좀 찧었다고 그렇게 날 조롱하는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라. 내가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한 전지전능한 신이다. 신! 고맙다, 고맙다. 그래. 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
우와! 얼굴 창조.
우와!
자, 기쁨 창조, 슬픔 창조, 귀여움 창조. 자, 쭉쭉. 자, 올라간다.
우와, 우와!
삑! 내려간다. 다시 올라간다.
내려간다.
아니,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내려간다. 신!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빛이 탄생되던 그 순간 신은 창조하는 즐거움과 우와, 달걀 창조.
우와, 창조된 피조물을 감상하는 두 가지 즐거움을 동시에 만끽하신 거지.
오, 비둘기 창조.
와,
아, 살아있다.
날아간다.
아니, 그냥 사라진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사라진다. 깔끔하게 사라진다. 깔끔하게 사라졌다.
뱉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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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어내.
깃털 창조. 자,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즐거움이 다시 한번 시작된다.
이 순간만큼은 우리 모두가 신이 되는 거야.
신! 이거 뭐야?
뭐야?
지금 안 믿는 눈빛.
안 믿지 지금?
왜 안 믿는 거야?
안 믿고 있잖아.
뭘 만들어줄까? 뭘 만들면 큰 거? 큰 거? 코끼리? 코끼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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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가 그럼 아주 예술적으로 이 코끼리를 창조해보지. 자, 코끼리!
맞지?
코끼리 사나, 코끼리 사나.
뭐야?
아직도 안 믿는데?
아직도 안 믿는데?
아직도 안 믿어.
뭐 그럼 어떤 거?
아직도
뭐? 더 빠른 거? 빠른 거? 뭐? 전투기?
전투기 안 돼. 전투기는 힘들.
좋아. 그럼 전투기!
봤어, 봤어. 전투기 왼쪽 날개. 전투기 왼쪽 날개.
아직도 안 믿잖아. 아직도 안 믿어. 그럼 뭐 만들어줄까? 뭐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좋아. 그렇다면 사랑에 빠진 호랑이.
아이고, 호랑이. 호랑이 실루엣이 뭐야? 호랑이 실루엣.
아니 호랑이.
아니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호랑이가 날 너무 사랑해.
아우, 이제 좀 믿는 눈빛이.
군.
우린 광대! 광대한 신!
신!
이제 무슨 얘기하지?
인간?
신의 모습을 닮은 존재.
신에는 못 미치지만 신보다 더 많은 재능을 가진 존재.
인간의 재능이란 끝이 없지. 개발하면 개발할수록 놀랍도록 발전하니까. 그럼 인간이 가진 가장 놀라운 재능은 뭘까?
예술이지.
사랑이.
그것은 파괴와 대립!
예술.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상에는 84군데에서 분쟁이 벌어지고 있고 연간 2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어. 하루 평균 600명 이상의 사람들이 서로를 증오하며 죽어가고 있는 거지. 이 놀라운 얘기를 하자 몸서리 치도록 처절한 파괴의 대서사시 전쟁을 얘기하자!
파괴는 즐기는 게 아니야. 우리는 현실의 추함보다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해야 돼.
아니지.
야! 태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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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나나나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심장 우리를 바라보는 저 눈동자들을 봐. 모두 아름다운 세계를 바라고 있어.
아니, 저 눈빛은 뭔가를 부셔버리고 싶은 눈빛이야. 인간은 파괴에 더 재능이 있는 법이거든.
어머, 왜 이래,
아니 이게 야!
태엽, 태엽.
하지마, 이거 좀 하지마.
나나나나 나나나나.
힘들어.
인간이 파괴보다 더 재능을 발휘하는 것이지. 그것이 바로 사랑이야. 아, 사랑 얼마나 오묘한 것인가. 치유 못할 상처를 주기도 하고 그 상처를 치유하기도 하는 아, 마법 같은 사랑. 아, fantastic love story.
아니야. 독일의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지. 전쟁은 인류를 괴롭히는 최대의 질병이다.
전쟁은
아파요.
지금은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려는 천지창조와 같은 순간, 이런 성스러운 순간에 질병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
그렇지. 그럼 또 우리 사랑 얘기하자고.
프랑스의 화가 제롬은 이렇게 말했지. 사랑은 홍역과 같다.
사랑은 추워요.
우리는 누구나 그것을 거쳐야만 한다. 그러니까 둘 다 질병이긴 마찬가지야. 뭐 증상과 피해 정도가 다를 뿐이지. 응? 어? 아! 어머, 이것은 천지창조, 신, 인간, 창조, 예술. 예술가의 이야기를 해야 한다. 히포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 영원 불멸의 예술혼을 불태우는 예술가의 삶이야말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이야기해야만 하며 그것은 거부할 수 없는 운명과 같은 것이다.
무슨 소리? 저기 전쟁의 공포에 몸서리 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표정을 좀 보라고.
아니, 저건 사랑의 달콤함에 젖고 싶어하는 간절함이야.
누가 무엇을 원하던 간에 예술가의 길을 막을 순 없어. 전쟁의 참혹함도 연인의 애절한 사랑 고백도 예술가의 길을 막을 순 없지. 자, 여러분 보십시오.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이 예술가의 열정을.
사랑, 전쟁 얘기하시죠.
사랑, 사랑,
자, 우리는
전쟁,
사랑, 사랑.
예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예술은 예술.
자, 여러분, 자,
전쟁,
아니야, 자,
사랑,
전쟁,
예술,
사랑,
전쟁, 전쟁,
예술, 예술, 자,
나나나나,
전쟁, 전쟁,
예술, 예술, 예술 얘기,
나나나나, 사랑,
전쟁.
예술.
사랑.
공연 시간이다.
우리 아직 무슨 얘기할지 못 정했잖아.
그래도 막은 올려야지.
아, 어떡하지?
전쟁 얘기할까?
아니지, 예술 이야기 해야지.
아니야, 우리 사랑 얘기하자.
전쟁 얘기하자.
사랑 얘기.
아니야, 예술 이야기 해야지.
전쟁 얘기하자.
자, 사랑 얘기.
예술 이야기 해야 된다고.
전쟁 얘기.
사랑 얘기할 거야. 아,
예술 이야기 해야지.
아이, 그럼 우리가 다 하고 싶은 얘기가 다 들어있는 뭐 그런 얘기하면 되겠네.
사랑 얘기할 거야.
오, 지금 생각한 거야?
오,
오, 뭐야, 봐.
여기? 여기?
뭐야?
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름다운 연인,
예술가,
전쟁. 좋아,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 거야.
전쟁도 현실은 아냐, 현실보다 잔혹한 환상.
사랑도 현실은 아냐, 현실조차 망각한 환상.
예술도 현실은 아냐, 현실을 닮은 고귀한 환상.
우리 무대 위를 표류하네 한끼들이 우리의 꿈을 연주하네. 커튼을 열면 오늘도 광대놀이야. 이 순간 우리가 얘기하는 이 순간.
자, 사랑, 전쟁, 그리고 예술.
우린 환상 속을 표류하네. 환상만이 우리의 꿈을 노래하네. 당신의 인생 오늘도 광대놀이야. 이 순간 천지가 창조되는 이 순간, 환상이 시작되는 이 순간.